지방세법상 재산세 물납에 관한 설명을 틀린 것. 물납의 신청 및 허가 요건을 충족하고 납부세액이 1,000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 가능합니다. 물론 이 재산세는 과거에 도시계획세인 도시지역분도 이제는 물납이 됩니다. 과거에는 안 됐습니다. 이 서울 강남과 경기도 성남에 있는 부동산을 갖고 있는 어떤 사람이 성남시 소재 부동산에 대해서 부과된 재산세를 물납하고 싶으면요, 반드시 관할구역 내 즉 뭐다 성남시 내에 있는 부동산만 가능합니다. 예, 맞는 말입니다. 관할구역이 아니면은 안 됩니다. 물납을 이제 허가를 받았습니다. 부동산을 물납을 했습니다. 하다 보면은 당연히 납부 기간을 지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더라도 납부 기한 내에 납부한 것으로 봅니다. 이 말은 이제 가산금을 징수를 하지 않겠다는 말이거든요. 왜? 서로 약속해야 하는 거니까. 물납하려는 자는 행정안전부를 정한 서류를 갖추어서 납부기한 10일 전까지 신청해야 됩니다. 납부기한. 5번 물납 신청 후 불허가 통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도저히 이제 못 받아주겠다는 거죠. 그때는 해당 시군구의 다른 부동산으로 변경 신청이 가능합니다. 허용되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이게 틀렸습니다. 할 수 있습니다. 예. 정답은 5번입니다.